안녕하세요. 라면 조리기 회사 캔의 양팀장입니다. 오늘은 채널 개설 후 처음으로 한국 라면을 준비했습니다. 금비 유통에서 나온 불마왕, 불마왕이라는 라면입니다. 청양고추보다 약 백오십 배가 맵다는 캐롤라이나 리퍼라는 고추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스코빌 지수가 무려 만 사천사백사십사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매운 음식을 잘 먹고 또 좋아하는 편이어서 맵다고 하는 음식들은 찾아다니면서 먹는 편입니다. 그래서 맵다고 하는 라면들도 대부분 먹어봤는데요. 먹을 때마다 느낀 점은 이게 인스턴트 라면의 한계인가 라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호기롭게 악마의 얼굴을 라면 표지에 사용한 불마왕, 과연 얼마나 매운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조리 방법은 동일합니다. 먼저 용기를 준비하시고요. 먼저 면을 넣습니다. 어, 이 불마왕 라면은, 어, 뭔가 주의하라는 이런 스프가 하나 들어있네요. 네, 다음은 용기를 조리기 위해 올리시고, 어, 미리 설정한 버튼 일 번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물 사백이십 씨씨와 사 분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음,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감기 기운이 있어서요. 음, 이 색깔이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국물 색이 굉장히 빨갛습니다. 음, 냄새도 음, 제법 매콤한 향이 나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면발은 한국 라면이 진리인 것 같습니다. 네, 뭐 매운 라면이라고 광고한 만큼 당연히 맵겠죠. 어, 맵긴 매운데요. 그렇다고 뭐 못 먹을 정도로 매운 뭐 이런 맛은 아닙니다. 근데 좀 뜨거워서 <clears throat> 뜨겁습니다. 맛있는데요?
와, 음, 맛있습니다. 어, 사실 그렇게 맵지는 않고요. 어, 날씨가 좀 <clears throat> 더워서 그런데 어, 그렇게 맵다, 정말 먹기 힘들다라고 할 정도의 매운맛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라면을 먹는데 날씨가 많이 덥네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 맛본 금비유통의 불마왕. 어, 매운 음식을 잘 드시는 분이라면 이 정도는 뭐 가볍게, 저처럼 가볍게 드실 수 있을 정도의 매운맛이고요. 어, 맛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맛있게 맵다라고 했을 때 그 맛있음과 매움 중에서 매운맛에 조금 더 힘을 준 그런 라면이라는 생각입니다. 어, 저는 자주 먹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라면 조리기 회사 캔의 양 팀장이었고요. 오늘도 요리는 아이에이치 오천육백 EZcook 조리기가 다 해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추천하실 만한 즉석식품이 있는 경우엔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우, 더워.